바꾸긴 할 거야. 그런데 솔직히 나중에 메소 모이면 섬멸병기 하나만 박아볼게. 먼저 섬멸보기 섬멸 섬멸병기 한번 바꾸고 싶긴 해. 솔직히. 음. 섬멸병기 제네시스 섬멸병기 좋다. 맞아.
타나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섬멸병기 열 개 모아서 공삼퍼 저격하는 거 아니었음.
<laughs> 그런가요? 자, 메소 모인 걸로 또 한 번만 질러보자. 뭐지? 메소 다 쓴 거 같은데 이제? 큰일 났는데? 야. 아! 스바 벌써 다 썼다. 야, 이거 보스 메소로만 이게 뭐 spec up 한다 이게 자기 솔직히 성립이 되기가 좀 힘들어 보이긴 하다 이거는. 야, 그래도 spec up 나름 야무지게 했다 오늘. 오늘 이 정도면은 그래도 맛있게 한 것 같아유. 이거 누구 거지? <laughs> 야, 이거 닉네임 뭐였지 여러분들? 이거 돌려줘야 돼 보니까 택배 해줘야 되는데. 택배. 아, 그 닉네임 똑같. 아, 잠깐만. 아, 이 이름 있다 있다. 잠깐만. 자, 자, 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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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났어 기억났어. 음, 이름 아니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있거든. 여기 여기. 어, 심심혀희. 오케이. Good. 네. 네. 아니, 맞아 맞아. 확실히 기억나. 로얄 한 세트요. 이미 다 팔. 이미 다 팔렸을걸? 어, 경매장 가볼까? 어, 다 팔렸어. 위습의 언더베리만 남았어. 얘 왜 안 팔렸냐? 야, 이거 판, 이거 팔고 내일 한번 이거 큐브 더 해보자. 음, 많이 싸졌네.
일단 이제 내일 보스들 싹싹 다 밀고 이제 어 보스 메소 모아 열심히 모아서 엠블렘도 사보고 이제 여러 가지 좀 사보는 걸로 하죠. 음. 일단 오늘은 이제 방송은 여기까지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어 이제 저도 이제 그 그 뭐냐, 네, 이제 가야 돼요. 그 림보 때문에 가야 됩니다. 림보 림보 연습 때문에 가야 됩니다. 노멀 림보를 이제 바이퍼 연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밥도 먹어야 되고. 음. 위습 산다고? 누가 사는데? 어, 위습 산대. 잠깐 기다려봐. 야, 잠깐만 잠깐만. 위습 산다는데? 루나 카링? 아, 나 버릴 거 같... 아, 잠깐만. 가야 되나? 아, 잠깐만. 음. 음. 음, 귀찮아서. 저 림보만 하루에 세네 시간 연습해가지고 저것도 정신 나가. <laughs> 여러분들, 그 리부트 바이퍼 캐릭터도, 아, 근데 나 여기 왜 들어왔냐? 어, 지금 아, 이거 빌려주신 분이니까 일단 잠깐 친추 좀 해줍시다. 오케이. 이분 까는 거 먼저 보고 가자. 입니다. 바이퍼, 네, 그 한 삼십 초 남기겠더라고. 엥? 진짜? 몰라, 나 시세 몰라. 아까 이십육억에 팔아가지고, 어. 일단 까봐. 이분 까는 것만 보고 가자. 이분 스무 개 깠으니까 오케이, 가자. 까주세요. 내일 한 번에 돌리려고. 오, 하나 떴는데 여기? 설마 하나냐? 하나? 자, 아직 하나예요. 오, 두 개. 오, 나쁘지 않네. 어, 두 개면 나쁘지 않다. 어, 뭐야, 세 개! 네 개! 어? 야이, 사기꾸나. <laughs> 네 개 떴는데?
야, 마지막 이거 힘 두 줄 띄우고 가자. 저분의 힘을 빌어서 저도 두 줄 띄우겠습니다. 오케이. 야, 이 정도 만족. 십팔 퍼센트 떴다. 오케이, 만족. 만족, 만족. 자, 오늘 마무리. 어, 뭐야. 왜, 이 전투력 왜, 왜 더 떨어졌냐? 잠깐만. 뭐가 이상한데? 원래 이거였나? 자, 여러분들 오늘 마무리 이렇게 삼천오백오십구만으로 스트라이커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계속해서 spec up 할 거고 레벨업도 할 거고 오리진 학 오리진 배우고 제대로 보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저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봐주신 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오늘 방송 끝나고 이제 헥사 스탯 강화한 거 영상 올라오니까 그것도 봐주시면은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다들 안녕! 갈게요.
풍천엠씨 대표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가지마, 아직 드롭스 못 받았어.
어, 그거 춘자방 가면 돼. 춘자방. 춘자방 let's go. 자, 춘자방, 춘자방, 춘자방 let's go. 춘자 켰다 지금 춘자방.